어, 제가 원래 디엠티는 워낙에 메인 제품이기도 하고 우리 말 그대로 간판 제품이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
음.
그래서 제형감을 제대로 알고 계시겠지만 리젠 같은 경우는 싹 봤을 때 여러분 좀 더 밀키한 타입이에요. DMT 같은 경우는 생크림 같은 약간의 무게감이 있는 그런 질감이라면 지금 보이는 리젠 같은 경우는 약간 밀키해서 살짝 펴발랐을 때 훨씬 더 맑은 느낌 느껴지세요?
오. 음. <gasps> 음.
디엠티는 워낙에 국민 크림, 간판 크림이라고 불리우는 크림이다 보니까 온 가족이 또 써보실 수가 있잖아요.
<gasps> 네. 맞아요. 그래서 리젠 크림보다는 조금은 더 리치한 느낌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
오, 음, 맞아. 오, 생크림 같아.
약간 생크림 같은 느낌이에요. 근데 생크림이 너무 부드럽게 잘 발리다 보니까 아니 내 피부에 쓱 하고 먹어 들어가는 이 느낌을 너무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.
음. 네. 어머머머머머. 맞.
가장 좋은 게 뭐냐면요.
네.
일단 수분이 채워지는 느낌, 그리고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느낌, 그러면서도 진정의 효과를 같이 받아보실 수 있는 이 느낌을 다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죠. 맞습니다. 네. 오! 너무 민감하고요.
음,
극악건성이고요.
음,
붉은기가 심해서 이왕이면 뜨뜻한 수분감과 진정을 좀 제대로 할 수 있는 게 원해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에이아이로 들어가시면 되거든요.
음,
리젠, DMT, 에이아이 요 순으로 여러분들이 질감의 차이를 좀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어, 어, 맞.